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최선의 증거, 오늘의 큐티 주제가 되겠습니다. 성공, 성취, 노력, 일 등을 연구하며 전문적인 글을 써온 미국의 칼럼니스트 폴 그레이엄은 위대한 일을 이룬 사람에게 있는 세 가지 능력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재능, 연습, 노력. 여기서 두 가지 자질만 갖추어도 보통은 천재라고 불리우며 매진하고 있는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냅니다. 그런데 더 깊게 연구한 그레이엄은 세 가지 능력보다 더 중요한 조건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최선을 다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능력은 성실히 꾸준히 하던 일을 계속해 나가는 능력입니다. 재능이 있는 사람이 큰 노력을 쏟아 연습해도 일주일 만에는 별 성과를 낼 수 없습니다. 재능과 노력, 연습 못지않게 그 일을 중요하게 여기고 성실히 이행하는 능력이 다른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한 빌 게이츠는 이십 대 때 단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영국 작가로 꼽히고 있는 우드하우스는 각 문장을 최소 열 번 이상 고친 뒤에야 출판을 고려했습니다. 하나님께 최선을 다한다는 말의 뜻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으로 노력하는 자세로 꾸준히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한다는 뜻이지요. 지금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잊은 채로 사는 날이 단 하루도 없도록 최선을 다해 신앙생활을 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늘 주님의 일에 게으름 없이 열심히 최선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노력하는 자세로 꾸준히 주님을 섬기며 주님이 맡기신 일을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임동진 목사였습니다.